우리 그 옷 생각하면은 뭐 어떤 생각이 듭니까? 어떤 사람은 그죠, 화려한 옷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또 색깔이 없는 단색을 또 좋아하는 분도 있고, 또 우리 젊은 여성들은 또 짧은 옷을 또 좋아하는 여성들도 있고, 그죠? 다 이렇게 개성이 뚜렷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또 흰 옷을 좋아했다고 하죠. 또 우리 이 골로새서를 쓴 이 시대는 귀족들은, 왕족들은 붉은 옷, 자주색 옷을 또 입었죠. 물론 또 서민들은 그렇지 못했겠죠. 그래서 색깔 있고 이렇게 화려한 옷은 돈이 있고 부자들이 입는 옷이고, 또 서민들은 겉옷도, 그죠? 겉옷은 이불과 같아서 그 당시에는 겉옷이 없으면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또 얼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옷이 없으면 참 서민들은, 특별히 가난한 자들은 위험한 것이죠. 그래서 이 옷이라는 것이 어떤 신분을 나타낸다거나 그 사람의 어떤 모양새를 나타내는 경우도 있죠. 제가 이렇게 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때 짧은 반바지를 입고 아니면은 화려한 옷을 입고 또 아니면은 머리를 그죠? 뭐 빨간색 파란색으로 물들이고 뭐 이렇게 한다면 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격에 맞지 않다, 잘못된 옷을 입었다, 뭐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이 그런 옷을 비유로 그렇게 우리에게 새 사람, 새 생명을 가진 자, 또 성도라면 어떤 옷을 입어야 될 것인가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옷을 입어야 될까요? 그죠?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을까요? 우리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고 되어 있죠. 결론은요, 너희 옷을, 네가 원하는 옷을 입는 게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옷, 주님이 바라시는 옷을 입어야 돼. 참 개성이 뚜렷한 이 시대에 참 주님이 주시는 옷을 입으라니까 좀 싫죠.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내 모양을 내고 내 마음을 나타내고 뭐 그렇게 나를 어떤 드러내는 개성적인 옷을 입고 싶은데 주님은 주님의 옷을 입으래요.
우리는 사실은 어떤 옷을 입고 싶냐면은 우리 3장 5절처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또 우리 8절에 보면 그죠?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의 부끄러운 말이라. 벗어버리라 말을 쓰고 있죠. 그래서 음란한 옷, 부정한 옷, 사욕, 악한 정욕, 탐심, 또 아니면 뭐 노여움, 분함, 악의, 비방, 그리고 뭐 입의 여러 가지 뭐 내가 하고 싶은 그런 것들, 그런 옷을 입고 싶은데 우리 본성이에요. 그죠? 우리 육신의 옷을 입고 싶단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어요. 근데 그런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어라. 주님이 주시는 옷을 입어라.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옷, 그죠? 여기서 성경이 오늘 말씀이 말하는 바는 한 9가지로 말하고 있죠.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용서, 사랑, 평강, 뭐 이런 옷을 너희들이 입기를 바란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사랑받는 자처럼 네가 나의 사랑을 나의 피값으로 내 피옷을 입은 자라면 진짜 나와 함께 죽었고 살았던 그런, 죽었었고 이제 또 다시 그렇게 사는, 또 영원히 사는 그런 자라면, 사랑받는 자라면 내 옷을 입어, 내가 사주는 옷을 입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옷입니까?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과 용서와 사랑과 평강의 옷을 입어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이런 주님의 성품의 옷이죠. 사실은 이게 긍휼한 성품, 자비의 성품, 겸손의 성품, 온유의 성품, 오래 참음의 성품, 용납의 성품, 용서의 성품, 사랑의 성품, 평강의 성품, 이런 주님의 그 성격을 나타내는, 성품을 나타내는 옷을 입어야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죠? 긍휼을, 자비를, 겸손을, 온유를, 오래 참음을, 용납을, 용서를, 사랑을, 평강을 드러내고 싶은데, 특별히 그 사랑을 드러내고 싶은데, 우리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만큼 그렇게 하고 싶은 거죠. 받은 만큼. 그죠? 하지만 그죠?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죠? 주님으로부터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만큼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받은 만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아니 다른 사람으로부터 뭐 내가 겸손할 이유가 뭐 있어? 내가 용서할 이유가 뭐 있어? 내가 용납할 이유가 뭐 있어? 내가 오래 참을 이유가 뭐 있어? 내 하고 싶은 대로 화도 내고 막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죠? 근데 주님이 사랑한 만큼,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만큼, 주님이 우리를 용납하신 만큼 그렇게 한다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왜? 우리가 받은 사랑, 우리가 받은 용서, 우리가 받은 주님의 오래 참음, 이것은 자기 아들을 주시기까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주시기까지. 그러니 우리가 이 사랑을 어떻게, 그죠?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한번 말씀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13절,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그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그죠? 우리 특별히 자주 만나는 성도들 간에, 물론 세상 사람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말이죠. 그죠? 불편하죠, 사실. 사람은요, 아무리 가까이 있는 사람도 우리하고 완벽하게 맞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사랑해서 결혼한 그 관계 속의 부부라도 그렇게 용납할 수, 그 불만이 없을 수 없어요. 그죠? 그런 불만이 있잖아요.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뭡니까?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용납하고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고 피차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족함과 어리석음과 미련함이 서로 있는 거예요. 서로 상처를 주고받고 서로, 그죠? 서로에게 어려움을 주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물론, 그죠? 어떤 사람은 9가지 불만, 9가지 참 어려움을 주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한 가지도 별로 주지도 않는데, 그러면 나는 9가지를 받는, 9가지 어려움을 받고 나는 한 가지밖에 안 주는데, 뭐 그저 용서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하고 괴롭히고 뭐 이렇게 뭐랄까 분노를 표출하고 그렇게 하라.
그게 아니죠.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우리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참으셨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용서하셨습니다. 주님을 멀리 떠났던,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않았던 그러한 자를 주님께서는 용서하시고 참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죠. 그죠? 자, 14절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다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죠? 사랑을 다하라. 사랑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속에 사랑이 나와서 사랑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는 게 네가 받은 그 사랑, 주님의 용서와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긍휼과 주님의 자비와 하늘에서 이 땅까지 낮아지신 주님의 겸손으로, 그죠? 그리고 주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아들의 온유함으로 잘 길들여져서, 그죠? 주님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했던 그 온유로, 그 또 아들을 주시기까지 자기 물과 피를 다 쏟기까지 용서하신 그 용서로 우리가 서로 피차 용납하고 사랑하고 겸손하고 오래 참고 그렇게 하기를 바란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죠? 뭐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성도라고 해가지고 늘 어렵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이게 아니죠. 주님 안에 있는 자는 아무리 이 땅에 가난하고 이 땅에 연약하고 이 땅에 참 불편한 것이 있더라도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주님의 평안, 주님이 받은 사랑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복음 전하고 선교하면서 두드려 맞고 감옥에 갇히고 그렇게 할지라도 찬송가를 부를 수 있었던 겁니다. 왜? 주님이 주실 영원한 평안을 바라보고 또 지금도 함께 하시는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소망을 가지고 이 말씀으로 행복해져야 됩니다. 그죠? 말씀이 성령 충만한 방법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뭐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가 늘 말하지만 행복의 비법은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밖에 없어요. 사랑과 감사가 우리 모든 평강을 또 우리에게 줄 그 비법이라고 확신합니다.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어쨌든 성도는요, 단순해야 됩니다. 말씀으로 주님을 더 알아나가고 그분이 준 약속에 더 풍성한 그 소망을 가지고 또 어떻게 해요? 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나는 받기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피차 가르치고 피차 권면하고 피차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어떻게 해요? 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같이. 그래서 매일 또 주일날 모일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로, 감사하는 자로 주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서 또 그저 우리 하는 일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무시로 기도하고 또 수시로 기도하고 또 작정하고 하루를 시작할 때 마칠 때 기도하고, 그죠? 그 성도의 삶은 이렇게 주님으로 시작해서 주님으로 끝나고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끝나는 단순한 그런 신앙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말씀 한번 볼게요. 마태복음 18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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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절부터 19절 20절까지, 18장 19절부터 20절까지, 아닙니다. 18장 18절부터 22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예, 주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바라십니다. 주님 이름으로 살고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살기를 용납하며 오래 참으며 주님처럼 겸손하며 그렇게 긍휼을 베풀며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런 옷을, 주님의 옷을 입고 오늘 하루도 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우리의 옷을 입기를 바라는 본성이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그 옷, 그 사랑의 옷, 그 끝까지 참으시는 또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옷을 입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받은 사랑으로 그 사랑이 넘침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옷으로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 먼 곳에 오고 가는 성도들 참 피곤하고 낙심하지 않고 계속 강건하여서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은혜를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들